네, 이번에는 치수 관련 질문입니다. 어, 어떤 치수는 천 단위 구분 표시가 쉼표로 있고 어디는 없대요. 이걸 어떻게 편집을 세팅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는데 어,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일단 어, 치수를 그리면 일반적인 치수는 이렇게 천 단위에 점이 없이 표시가 될 거예요. 근데 여기에 이제 점을 표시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어, 방법은 사실 한 개밖에 없어요. 치수 스타일에 가면 얘네는 지금 아이에스 이십오로 그렸죠. 자, 치수 스타일에 가면 탭이 여러 개 쭉 있을 텐데 그 중에 일 초 단위 쪽에 가면 단위 형식이 십진으로 돼 있을 거예요. 십진. 십진으로 클릭해 보면 바꿀 수 있는 게 있는데 과학, 십진, 엔지니어링, 건축, 분수, 윈도우즈 바탕화면 이렇게 있거든요. 이 중에 윈도우즈 바탕화면으로 바꾸세요. 어, 기본적으로 서, 설정되어 있는, 설정할 수 있는 요것들에는 천 단위 구분 표시가 다 안 들어가요. 대신 윈도우 바탕화면에 요걸로 설정을 하면 윈도우에서 쓰고 있는 숫자 형식을 그대로 갖고 오게 되거든요. 이렇게 갖고 오게 되면 점이 표시가 됩니다. 어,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요 제어판에 들어와서 시계 언어의 국가 지역에 보면 날짜, 시간, 숫자 형식 변경이라고 있어요. 숫자 형식 변경. 여기에서 추가 설정, 뭐 딴 데는 이제 숫자 양식 바꾸는 게 안 보이죠. 여기에 추가 설정 들어오면 숫자 양식을 바꿀 수가 있어요. 이 숫자에 여기 체크돼 있는 게 그대로 오토캐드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. 물론 이제 소수점 기호 같은 게 소수점 몇 개짜리 이거는 이제 오토캐드에 설정하는 게 있으니까 반영이 안 되는데, 자릿수 구분 기호 요거는 반영을 시킬 수가 있죠. 뭐 위에 점을 찍게 요렇게 위에 점을 찍게 만들면 점이 요렇게 위에 찍히는 거예요. 요거는 이미 이제 이미 작성이 된 거니까 이제 도면을 다 다 열면 반영이 되겠지만 이렇게 새로 그린 건 위에 찍히게 되는 거죠. 자, 다시 아래쪽 쉼표로 바꾸고 치수를 그리면 이렇게 아래쪽 쉼표에 찍혀 있는 게 되는 거예요. 자, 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치수 스타일이 이렇게 정의가 잘 돼 있으면 이 치수 스타일에서만 바꿔도 되는데 이게 아니다, 이게 막 수십 개 있고 정리하기가 너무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 치수들만, 아니면, 어, 뭐 이게 다른 객체가 섞여져 있어도 여기에서 치수만, 치수만 잡아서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아래로 쭉 내려보면 일 차 맞춤, 일 차 단위 쪽에 보면 치수 단위가 있을 거예요. 여기에서 윈도우 바탕화면으로 바꾸면 윈도우 바탕화면으로 바꾸면 다시 COMMA가 찍히게 됩니다. 그러니까, 어, 치수 스타일이 잘 정리가 돼 있다. 그러면 치수 스타일에서 치수 스타일이 잘 정리가 돼 있다. 그럼 치수 스타일의 일 차 단위 쪽에서 단위 형식을 윈도우 바탕화면으로 바꾸시면 되고요. 어, 정리가 좀 안 돼 있다. 그러면 치수만 좀 선택을 해서 특성창에서 일 차 단위의 치수 단위 요거를 바꿔주시면 천 단위 구분기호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